임진일주는 병오년에 병화편재와 함께 지지로는 오화정재가 들어오니 천간의 편재는 재물운을 포함해서 활동성과 외부 확장의 의미도 갖고 있는데요. 한편 지지의 오화정재는 꾸준한 수입과 안정적인 재물을 의미하니 천간의 생각과 의지는 편재의 활동과 확장인데 일지를 포함한 지지의 기운은 정재의 재물을 아끼고 지키려 하는 다소 보수적인 명운이라 이와 같은 재성혼재의 운기에서는 방향성을 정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일간을 포함한 사주 전체가 한습한 사주의 분들에게는 병오년이 조후용신의 운기이니 이는 전반적으로 일이 잘 풀리는 기운이라 가능한 병화편재의 활동이나 확장의 방향이 유리하다고 보시고요. 그래서 인맥이나 영업, 홍보, SNS 등 대외적인 활동을 통해서 재물을 포함한 결실이 생기는 거니 집안에만 머무르기보다는 사람과 세상과의 접촉이 재물이 되는 운기라고 보시고요. 다만 편재는 유동성이 크니 변동성, 투기성의 리스크 관리는 하셔야 하는데요. 이에 반해 일간을 제외한 사주 전체가 목, 화, 무토, 미토 위주인 한한 사주의 분들은 조후상으로 불리한 운기라 오화정재의 관리성의 방향이 유리하니 지출 관리를 하시면서 일금융권 등 보수적인 재테크로 방향을 잡으시고요. 다만 운에서 들어오는 편재, 정재의 재성이 일지편관을 생하는 재생살이니 재생살의 운기는 편관의 가호를 위해서 재물을 소비, 지출하게 되고 또한 재생살은 재물 외에도 내가 소유한 재성을 소진하는 운기이니 과로나 무리한 시도 등에 의한 에너지 소진은 관리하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재생살의 운기에서는 차라리 나 자신을 위한 긍정적인 방향이 소비, 지출이나 실천을 하시는 게 필요하니 예를 들면 그동안 하고 싶었던 공부나 체력관리, 미용관리 등의 현명한 지출을 하시기를 조언드리고 싶습니다.